안녕하세요, 피터팬 중개사입니다. 어, 남양주시 호평동, 평내동 지역 주민이시거나 부동산을 관심있게 지켜보신 분은 어, 평내 사지구가 아직까지도 개발을 안 하나, 어, 입지 조건은 참 좋은데 어, 놀려두기에는 정말 아까운 부지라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저 또한 호평동에서 거의 이십 년을 거주를 하면서 어, 저쪽 부지에다가 개발을 해서 어, 주상복합이나 근린상가, 아파트를 건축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어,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카더라에 대한 내용들만 가득해서 어, 피터팬 중개사가 평내 사지구 진행 상황과 어느 정도 도시군 관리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어, 면밀히 한번 파악을 해보고 어, 실제로 평내 사지구 내부로 들어와서 임장 활동을 하고 왔습니다. 어, 일단 평내 사지구가 지금까지 개발 사업에 진천이 없었던 이유를 어, 여러분들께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평내 사지구를 개발하려는 사업주와 토지 주인과의 법적 공방 및 분쟁으로 어, 탄력적으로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고, 오랜 기간 동안 소송과 법적 분쟁으로 어, 진행되지 못하였던 것 같습니다. 어, 바야흐로 평내 사지구의 부지는 어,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종중의 총회 의결로 매매 계약을 체결하였지만, 반대로 총회 의견이 대립되는 주장들도 있었기에 어, 제대로 된 사업 추진을 하지 못하였던 상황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천이십 년도 구월경 어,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십칠일 개발구역에 포함된 전주이씨의 안대군파 종종 소유의 여섯 개의 필지를 에이치에스 파트너그룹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에 승소를 한 상태입니다. 어, 그리하여 현재 평내 사지구는 에이치에스 개발그룹이 지구단위 계획 수립 및 건축 심의 완료 등의 각종 인허가의 절차를 지금 추진 중이며, 아파트 에이 원 블록부터 에이 파이브 블록과 주상복합, 근린공원, 학교와 단독주택 등을 개발해 미니신도시 조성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무엇보다 평내 사지구 개발 예정에 대한 입지 자체가 어, 지티엑스 비노선이 확정이 된 평내호평역과 매우 근접한 거리를 자랑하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를 내다봤을 때 어, 평내 사지구에 대한 개발 사업이 어, 빠른 시일 내에 추진이 된다면 호평동, 평내동의 지역 자체의 분위기가 어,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평내 사지구에 대한 개발 사업 계획과 면적을 잠시 말씀드리자면, 정확한 지번은 남양주시 평내동 산 구십칠 다시 팔 일대에 이백오십일 필지로 이제 구역이 구성이 되어 있으며, 면적은 약 사십오만 팔백구십삼 평방제곱미터입니다.
어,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적률 이백삼십 퍼센트와 일반 상업지역 용적률 칠백 퍼센트까지 어, 부여가 되었고, 어, 공동주택 에이 원 블록부터 에이 파이브 블록까지 총합 사천팔백팔십칠 세대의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주상복합 또한 디 원 블록으로 구백팔십삼 세대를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정확한 승소 판결과 사업계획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평내 사 지구가 개발 사업 자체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개발 사업 면적의 구십오 퍼센트를 매수 후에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한 토지는 매도 청구 과정을 거쳐서 사업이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현재 평내 사 지구 소유권자의 비율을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전주이씨 종중이 사십 퍼센트가량 보유하고 있고 신신상사의 지분이 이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으로는 국유지는 십이 퍼센트 정도 편성이 되어 있으며 대명건설 십삼 퍼센트, 그 외 십오 퍼센트는 사유주와 건설사 등이 보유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토지 비율 문제 자체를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와 협의 보상이 합리적으로 이제 해결이 된다면 조속히 추진이 될 수도 있지만 법적 공방과 오랜 소송 기간을 거치게 되면 어, 사업 주체에 대한 추진력 자체가 비탄력적으로 어, 늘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과반수 지분 보유권자 전주이씨 종종의 분들이 호평평내 시민들이 보다 쾌적하고 살기 좋은 지역에서 살 수 있도록 어, 토지를 매입을 해서 사업 신청을 하면 엄격하고 투명한 방식으로 사업체를 선정을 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기를 호소문을 밝힌 바가 있어서 앞으로의 진행 상황은 조금 더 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평내 사 지구 구역 자체 개발 사업이 잘 추진이 되어서 호평동, 평내동에도 좋은 영향으로 훈풍이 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평내 사 지구 개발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피터팬 중개사도 앞으로의 평내 사 지구에 대한 사업의 진행 방향과 바뀌는 점이 있다면 즉각 소식을 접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신선한 정보를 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